안녕하세요. 시니어스쿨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어느새 이제 2024년도 오늘 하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한 해 동안 여러분들 제 컨텐츠를 즐겨주시고 또 애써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한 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시고, 오늘은 제가 2025년도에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두 개를 좀 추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부분을 좀 안내해 드리려고 해요. 하나는 제가 유료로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이고, 하나는 제가 오늘 결제를 시작할 겁니다. 매달로. 굉장히 금액이 저렴하고 한국에서 만든 프로그램이에요. 과거에는 제가 한 5년 전인가 4년 전인가 5년 전인가 단체로 강의를 몇 번 한 적이 있는데, 그때만 해도 이 프로그램이 굉장히 좀 어설펐어요. 트랙도 추가로 할 수도 없었고 멀티트랙이 지원이 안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름만 대면 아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곰믹스라고. 곰믹스 프로를 그 전에 교육을 했는데, 이게 이제 곰믹스 2024로 바뀌면서 멀티트랙을 가지고 편집할 수 있게 되어 있고, 다양한 효과나 이런 것들이 이제 일반 소프트웨어들을 좀 많이 따라간 것 같아요. 아직은 좀 부족함이 있지만 대신에 좀 금액이 저렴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필모라라고 AI 기능으로 중무장하고 요즘 아주 급부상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거는 한 4, 5년 전부터 강의를 진행했던 건데, 어떤 거냐면 필모라는 제가 시작하기 전에 혹시 궁금한 분들, 또 미리 먼저 좀 해보고 싶다, 배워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여기 컴배올레라고 하는 제 강의 채널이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여기 가시면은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시면은 여러 가지가 있죠. 그죠? 이 중에 여기 필모라라고 있어요. 필모라는 계속 진행을 해온 거고, 여기 들어가셔서 재생 목록 누르셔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아래로 74개나 되는데, 여기 오래전서부터 있어요. 오래전서부터 했던 게 있는데, 한 공부하고 싶으면 여기쯤, 한 여기쯤부터 공부하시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위쪽은 기본기가 아니기 때문에, 기본기는 이 아래쪽에서 하시면 돼요.
메뉴가 그렇게 뭐 사라지고 했다고 그래서 완전히 없어진 게 아니라 어딘가로 포함돼서 눈에 잘 띄지 않는 것 뿐이지 들어가 보면 사용법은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기는 중간쯤에서부터 보셔야 돼요. 이 위쪽은 기본기가 아니고, 아, 나는 처음부터 정식으로 배우고 싶다 그러면 좀 며칠 기다리시면은 2025년 초반부터 시니어스쿨에서도 필모라를 진행을 할 겁니다. 기존에 해오던 여기 캡컷이나 키네마스터들도 시간 나는 대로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 여러분, 새로운 기능이 나왔거나 빼먹은 거, 뭐 또 여러분들한테 꼭 알려드려야 될 거, 이런 것들을 계속 같이 진행할 거니까 끝나는 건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우리 필모라가 어떤 건지 요거부터 한번 좀 살펴볼게요. 예, 필모라는 유명해지기 시작한 거는 몇 년 안 됐어요. 저는 이제 오래전서부터 썼고요. 그죠? 유료로 구매를 해서 이쪽에서 또 리뷰도 요청을 받았었고 몇 년 전에. 자, 여기 보시면은 기능들이 어마어마해서 설명을 드리기가 힘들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직접 와서 보시면 되는데, 여기 플랜을 한번 볼게요. 네, 플랜을 보시면은 다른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 다 빼고 여기 creativity라고 이렇게 보시면은 필모라 그 하나 PC 한 대당이에요. 대신에 PC가 두 대라면은 동시 접속하지 말고 여기 있을 때는 저쪽은 아웃 되는 거예요. 로그 아웃. 네, 두 개를 쓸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써요. 전 세 개도 쓰고 있어요. 번갈아 가면서 필요할 때 이쪽 컴퓨터에서 쓰고 이쪽 컴퓨터에서 쓰고, 대신에 이제 로그인이 돼 있고 다른 거는 로그아웃 되는 겁니다. 그렇게 쓰시면 이렇게 1년에 65,900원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 대신에 또 막 효과라든가 이런 게 추가로 결제해서 써야 될 게 있어요. 이런 것들은 추가로 좀 쓰셔야 돼요. 그게 좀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이 기본으로 돼 있는 것 갖고도 어느 충분히 충분히 쓰시니까 이것만 해도 막 AI 크레딧 같은 것도 많이 줘요. 엄청나게 줍니다. 충분히 쓰니까 이거 해서 1년에 65,900원, 굉장히 저렴하죠. 그죠? 이렇게 쓰시면 돼요. 다른 건 보실 거 없습니다. 뭐 요거는 화면 캡처 녹화 편집 프로그램 하는 거고, 이건 뭐 컨버터니까 여러분도 아시죠? 변환시키는 거예요. 요런 거 결제해서 쓰시면, 저는 365 버전 이거 쓰고 있고요. 필모라 다 보시면 무료로 쓰는 거는 쓸 게 없다는 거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자, 뭐 화면 화려합니다. 그죠? 엄청나요. 뭐 설명 안 드려도 여러분들이 천천히 한번 싹 살펴보시면서, 그리고 또 미리 한번 강의를 엿보고 싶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컴배울에 가셔가지고 강의를 한번 처음부터 최근에 있는 거 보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괜히 또 어렵다고 포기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기초부터 저부터 공부하시길 바래요. 자, 이렇게 한번 쓱 훑어보세요. 이러이러한 기능들이 있다. 여기 보이지 않는 기능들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아마 사용해 보시면은 놀라실 거예요. 자, 필모라는 이렇게 그냥 한번 볼게요. 결제를 해서 사용하시려면 로그인을 하시면은 충분히 진행하실 수 있으니까 검색창에 곰믹스 2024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 바로 여기 아래쪽에 곰랩이라는 제목을 볼 수 있는데 요거 눌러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고 저는 로그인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로그아웃으로 되어 있죠. 기본은 여러분들 꼭 로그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결제하고 뭐 하시려면은 항상 여기 들어가서 뭐 추가 결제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더 이상 구독을 하지 않겠다, 구독을 취소하겠다 이런 거 하려면 여기 들어가셔서 다 하셔야 되니까. 자, 그러면은 일단은 뭐 기능은 단순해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그냥 이런 기능들이 있다. 2024에 주요 기능, 물론 이제 기본적인 컷 편집하고 뭐 오디오 넣고 이런 것들은 여기 나오지 않습니다. 그거는 단순한 기능들이기 때문에 여기 보면 이제 뭐 템플릿을 사용해서 쉽게 쉽게 아주 그 화려하고 멋진 영상들을 만들어내는 기능이 있다. 그리고 크로마키라고 그래갖고 뒷배경을 없애고 배경을 교체하는 이런 기능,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영상 편집하는데 이런 기능도 많이 써요. 멀티트랙, 제가 제일로 지금 반가웠던 게 바로 요거예요. 제일 불만스러웠던 부분이거든요. 멀티트랙을 사용해서 비디오 트랙을 여러 개를 복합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기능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전에 있던 곰믹스에는 그게 없었어요. 그래서 강의를 하면서도 그분들한테 아주 <laughs> 그분들은 그걸 필요로 하는데 없으니까 좀 곤란했던 적이 많이 있는데, 아무튼 뭐 그건 뭐 제가 할 수 있는 기능이 아니었기 때문에. 자, 여기 보면 뭐 자막, 풍부한 자막들이 쓸 수 있다. 근데 여기 왜 여기 영문으로 이렇게 해놨을까요? 이거 좀 그러네. 예. 재미있는 한글 자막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자, 여기는 뭐 스티커, 우리 이런 재미있는 스티커들 막 포함시켜서 영상을 좀 예쁘고 아기자기 귀엽게 만들 수 있다는 거, 감성적인 필터 효과, 이런 뭐 색상이나 이런 것들을 좀 재밌게 만들고, 여기 보시면은 편집부터 녹화 재생까지 패키지 구독 뭐 이렇게 있는데, 곰 이지패스 클라우드 패키지는 월 3,900원이에요. 네, 한 달 30일 원 PC에서 동시 접속은 불가하고요. 이거는 전체를 곰랩 전체를 다 사용한다는 거예요. 이게 곰믹스 하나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개 프로그램 좀 잠시 후에 보여드릴 거예요. 여기 이제 곰믹스 2024 평생이었고, 요거는 곰믹스가 업데이트 되면 새로운 버전이 나왔을 때 적용이 안 됩니다. 이거는 한 번 사는 거예요. 한 번. 69,000원으로 사서 이거를 그냥 더 이상 지불을 안 하고 그냥 요 버전만 끝까지 쓰는 거예요. 평생을. 만약에 나는 새로운 버전이 나오고 좋은 기능들이 있으면 그걸 써야 되겠다 그런다면 이거 쓰시면 안 돼요. 이거 쓰셔야 돼요. 이거 쓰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곰이지패스라는 데는 이렇게 여러 개의 프로그램이 들어있어요. 여기 29,000원이죠. 매월 29,000원씩 자동으로 이체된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는 곰이지패스 클라우드 패키지라고 그래서 여기 마이박스로, 네이버의 마이박스를 구매를 해서 쓰는 것처럼 이렇게 되네. 80기가를 준다고 그러네요. 80기가. 저는 이거 300기가인가를 지금 이거하고는 관계없이 쓰고 있는데, 자, 아래쪽에 보시면은 곰믹스, 곰캠, 곰픽, 곰플레이어, 요거 이런 걸 합쳐서 이걸 다 쓰는 거를 요거 곰이지패스 하나로 결제하시면 이걸 다 쓴다는 얘기예요. 저는 솔직히 여기서는 쓸 게 없어요. 저는 뭐 이거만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강의를 위해서 이걸 하는 거지 제가 이걸 직접 쓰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이거는 예전에 사용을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보다는 훨씬 잘 쓸 수 있고, 또 비디오 편집 프로그램이라는 거를 저는 굉장히 많은 걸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한 번만 봐도 대략적으로 압니다. 그리고 예전에 과거에 강의를 했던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이걸 쓸 수 있는 거지, 제가 이걸 제 업무에 쓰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저는 이제 영상 전문가이기 때문에 이걸 쓰기에는 좀 부족함이 있어요. 그래서 이건 강의를 위해서 하는 거다. 여러분들 강의를 위해서 저는 이 결제를 하는 거예요. 평생 버전이 이렇단 얘기고, 이것도 다 이걸 다 합친 거를 요거. 자, 저는 이거를 한번 구매를 해볼게요. 구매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35% 할인 쿠폰이 발급되었대요. 이거 체크 잘 하셔야 돼요. 네, 매월로 체크 하셔야 돼요. 1년으로 하고 싶으면 이거 1년으로 하시면 되고, 그럼 금액이 커지겠죠. 당연히 1년에 한 번씩 내지만, 금액이 다 줄어들어요, 오히려. 그죠? 네. 할인이 될 것 같아요. 자, 확인 눌렀고요. 이 상태에서 원 PC에만 적용하고 매월 29,000원씩, 예, 이렇게 해서 최종 결제 금액은 1,808, 지금만 그렇단 얘기겠죠. 다음 달에는 이제 29,000원으로 되겠죠. 그죠? 저는 카카오페이로 한번 해볼게요. 저는 카카오페이로 해보겠습니다. 체크하고 모두 동의하고 30일마다 자동 결제되는 거 하고, 자, 그리고 나서 결제하기 누릅니다. 요즘 결제하기가 옛날에 비하면 정말 간단하고 편해요. 그죠? 옛날엔 굉장히 복잡했잖아요. 자, 결제하기 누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화면상에 보이지 않으니까, 네, 저는 이제 결제가 완료가 됐습니다. 그죠? 결제가 완료되고, 아직 저는 프로그램을 설치를 안 했기 때문에 이제 곰이지박스 다운, 요거는 보니까 이 곰이지패스 얘를 컨트롤하는 기본 메인 프로그램 같아요. 얘가 있어야 뭔가를 실행을 하고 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곰이즈박스 setup new, 얘는 여기서 실행을 파일 열기를 해서 실행을 하셔도 되고요. 요거를 뭐 놓치셨다 그러면 다운로드 폴더에 가서 설치하시면 돼요. 자, 다운로드 요거 잠깐 좀 내려놓고 다운로드 폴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게 곰이즈박스 얘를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한국어 이렇게 생성. 네, 끝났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뭔가 추가적으로 프로그램을 설치하거나 이런 작업이 진행이 되어야 될 거예요. 아마 곰이즈박스를 더블 클릭하면은 이런 게 뜹니다. 자, 이제 저는 결제가 완료됐기 때문에 요거는 닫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요것들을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요것만 설치해서 이것만 쓸 거예요. 뭐 플레이나 이런 건 필요 없어요. 녹음하고 이러는 거는 이제 곰믹스, 곰캠은 화면 녹화, 강의 찍고 막 이랬을 때 쓰시는 거예요. 이미지 편집하는 거, 이건 이렇게 오디오 녹음하고 오디오를 편집하는 거고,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다 쓰시면 돼요. 돈 결제했으면 이거 다 쓰셔도 돼요. 저는 곰믹스 2024만 설치하겠습니다. 아, 내년에는 2025가 되려나? 그죠? 업데이트 하겠죠? 자, 설치하겠습니다. 빠른 설치할게요. 자, 혹시나 지금 경고창이 하나 이제 떴는데 이 화면이 안 보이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미리 화면을 사진을 찍어 놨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설치 중이라고 뭔가 꾸르륵 돌아가고 있죠, 그죠? 예, 여기 특별하게 설치한 무슨 창이 뜨는 게 아니라 여기서 설치하고 있다는 걸. 자, 소프트웨어 다운로드 및 설치가 완료되었대요. 그래서 열어봐라. 한번 열어볼게요. 자, 또 로그인을 하래요. 로그인을 하랍니다.
자, 이렇게 모든 정보를 적용하고, 로그인 상태 유지 체크하고 그리고 로그인을 누릅니다. 왜냐하면 이 프로그램 자체가 로그인이 돼야 내가 이게 유료 사용자인지 이걸 알 수 있는 거니까요. 자, 로그인 눌러 보겠습니다. 처음 열었으니까 사용하는 순서를 이렇게 안내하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진행을 해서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필요 없으니까 닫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비디오 이 곰믹스를 실행하면 아마 이 창이 열릴 거예요. 이렇게 열린 상태에서 여기 새 프로젝트를 눌러서 새로 시작하게 되는 거겠죠. 로그인하면 이렇게 정보가 보이고요. 자, 곰믹스 2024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템플릿으로 시작하기 해도 여러분들 이거 누르면 이런 템플릿 가지고 쉽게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뭐 인트로, 브이로그, 비즈니스 이런 거 다운로드 받으셔서, 이런 아이콘은 다운로드 받는 아이콘이에요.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다운로드 받아야 그 템플릿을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쓰는 거니까. 자, 홈으로 돌아가서 새 프로젝트 이렇게 누르면 프로젝트 이름 적고 이름은 처음 이렇게 써놓고 저장은 여기 이렇게 이 경로에 곰믹스 2024에 저장된다. 종횡비는 이렇게 가로 세로 얘기하는 거예요. 요건 사용자가 여기서 1대1이냐 4대5냐 9대 16이냐 이렇게 사용자 설정을 눌러서 이게 지금 사용자 설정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죠? 요거를 여기서 쓰시면 되는 거예요. 16대 9, 여기 이 기본이 16대 9잖아요. 기본이. 그죠? 비디오가 대부분 가로기 때문에 16대 9로 되어 있는 거예요. 수치를 직접 입력하셔도 돼요. 자, 요거는 비율 유지 켜기 FHD로 이렇게 해서 요거를 뭐 25% 말고 뭐 30프레임으로 해놓고 하셔도 돼요. 요렇게 해놓고 확인 누르면은 요런 창이 뜹니다. 자, 요걸 요렇게 키워 놓으면 여기서부터 이제 비디오 편집하는 거예요. 비디오 클립 하나만 한번 가져와 볼게요. 요걸로 하나 열어볼까요? 들어왔죠? 그 얘를 이렇게 가져오면 되죠. 참고로 여기 보시면 마스터 V1, 마스터 A1이라고 써져 있죠. 여기 마스터 V1은 여기 비디오 클립 갖다 트랙이죠. 비디오 트랙. 여긴 오디오 트랙입니다. 요거는 비디오 오디오가 통으로 하나로 들어왔죠. 그죠? 예, 참고로 이 영상은 제가 AI로 생성한 겁니다.
요거 말고도 굉장히 많은 영상이 올라가 있고 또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게 500인치 TV라는 3D로 제작한 영상이나 AI에서 제작한 영상들을 여기 500인치 TV라는 채널에 계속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여기서 굉장히 아주 멋진 영상들이 계속 나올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가셔서 관심 있는 분들 한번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응원 좀 부탁드릴게요. 바로 이겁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 오셔서 좀 응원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오늘은 2024년 마지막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 뵙겠습니다.